이백칠 쪽 문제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을 부등식으로 나타내어라. 가로 일 번 원이죠. 원인데 실선입니다. 경계선을 포함해서 안쪽 내부. 가로 이 번 원의 바깥쪽이고 원은 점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 경계선을 빼고 바깥쪽입니다. 자, 실선인 경우에는 등호를 넣어주면 되고요. 점선인 경우에는 등호를 빼면 됩니다. 자, 가로 일 번은 숙제로 남기겠습니다. 자, 가로 일 번 여러분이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나는 가로 이 번으로 가죠. 자, 경계선을 찾고요. 부등호 방향으로 안쪽 바깥쪽을 구분 지으면 됩니다. 자, 이 경계선, 자, 원의 방정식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자, 원의 중심 얼마죠? 자, 이 원의 중심은 x좌표가 사입니다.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군요. 중심이 사, 마이너스 삼이고요. 반지름은 여기서 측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요게 반지름이 되죠. 요거. 자, 요게 반지름입니다. 얼마죠? x좌표가 사죠. 사만큼 떨어진 겁니다. 따라서 반지름이 사군요. 반지름 r이 사인 원입니다. 따라서 가로 이 번. 자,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계선이 되겠죠. 경계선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군요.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영 됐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에 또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자, 부호를 바꾸라 그랬습니다. 사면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삼이면 플러스 삼 부호를 바꿔 써주고요. 는, 는 r의 제곱, r이 사군요. 사, 사, 십육입니다. 자, 여기 점선이 나타내는 원의 방정식 이렇게 나옵니다. 자, 중심의 좌표는 좀 바뀌어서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되겠고요. r의 제곱 들어갑니다. 자, 이 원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그 원의 외부, 자, 여기 가로 이 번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건 외부입니다. 외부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겠죠. 따라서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 그리고 r의 제곱 십육이 있고요. 외부면 반지름 제곱보다 크다고 그랬죠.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리가 멀게 되고 반지름보다 크게 나옵니다. 따라서 r의 제곱보다 크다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점선이기 때문에 등호가 없습니다. 실선으로 제시했다면 등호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가로 일 번도 알겠죠? 자, 원의 방정식 세우고요. 실선이니까 등호를 집어넣고요. 작, 어, 원의 안쪽이면 작다고만 하면 됩니다. 답은 여러분이 찾아보도록 합니다. 이상입니다.